바로 시작 들어갈게요, 여러분. 자, 오, 두 개. 느낌이 좋은데요? 아, 경건한 마음으로 음악도 꺼야지. 패키지 할 때만큼은. 뭐지? 금빛이 왜 안 나와? 나는. 마지막! <laughs> 자, 현재까지 일반의 <laughs> 최, 최상급은 세 개 나왔고요. 자, 바로 갑시다. 이거? <laughs> 똥손인가? 쓰리, 투, 원. 하나.
안녕하세요. 남편 왔습니다. 지금 패키지에 대한 예의가 아니에요. 사냥을 하면서 하는 거는. 이미 거기서부터 틀렸어요, 지금. 아니죠. 이 정도면은 어, 최상급에서 열 장당 한 개, 마스터에서 한 장당 한 개에서 열세 개 나와야 되는, 열세 개 정도가 평타로 보거든요, 저는. 내 와이프 지금 열한 개 나왔으니까 제가 이긴 겁니다, 이거는. 마시멜로님, 제가 먼저, 뭐, 먼저 하라고 한 적 없어요, 저. <laughs> 자기가 알아서 먼저 하더라고요. 자, 자, 클래스 뽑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그쵸, 독사님. 사냥하면서 까는 건 예의가 아니죠. 자, 하나. <laughs> 벌써 하나 나왔습니다.
자, 바로 가, 가도록 할게요. 자, 아, 중복 하나면 저도 오늘 신화도전인데, 자, 창이 좀 많이 나왔네요.
자,
자, 베르기스. 한 방에 갑시다.
독사님, 좀, 좀 긴장돼서 한 방에 가는 건 좀.
자,
오! 이리스!
이리스 중복! 자, 이리스 중복이에요, 여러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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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자, 자. 자, 우선 하나 나왔고요.
자,
자, 자, 자.
쓰리, 투, 원, 가자!
감사합니다, 바람님.
아, 켄타론.
준성님, 감사, 콜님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쓰리, 투, 원, 가자. 아, 아칸. 아, 샤크둔이구나.
사크툰. 자.
네, 마시멜로민 신화도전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쓰리, 투, 원.
아니요, 남편이, 남편이 열고 있어요.
아,
자,
하나 더 줘라. 쓰리, 투, 원. 아, 티티.
익명의 온상님 어서 오세요.
이거.
자, 네.
쓰리, 투, 원. 제발 하나 더. 아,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만 나와라. <laughs> 그러게요, 익명의 용사님. 안 주네요. 자, 아가시온 전설 가보도록 할게요. 쓰리, 투, 원, 가자!
자, 신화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마시멜로우님 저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신화 클래스 두 번째 도전입니다. 이거 하, 가겠습니다. 자, 라울도 좋고 에르비나도 좋고, 자, 이틀 만에 가져가면 좋죠. 자, 오늘 클래스가 그래도 아가씨보다 운이 좋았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가자. 아이고, 어, 왜 이렇게 무거워. 다시 쓰리, 투, 원. 아, 아프네. 빵꾸네요. <laughs> 자, 이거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거리 면역 무시 삼 퍼센트, 스턴 적중 이 퍼센트, 스턴, 아이고, 피브이피 명중 삼, 데미지 리덕 이, 자, 스킬 데미지 내성 삼 퍼센트. 뭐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니까 뭐 너무 실망하진 않겠습니다. <laughs>